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입학본부입니다. 미래를 개척하는 지식 공동체인 서울대학교는 학문을 탐구하고 그 지식을 사회와 공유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서울대학교 지식공동체의 새로운 일원을 선발하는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 대학 신입학생 입학 전형에 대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전공 간 벽을 낮추고 다양한 학문적 접근 기회를 제공하여 글로벌 융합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를 선도하는 학문 가치를 창출하는 연구중심 대학으로서 혁신적 지식 생태계를 구축하며 다양한 사회 공헌 활동을 통해 나눔을 실천하고 봉사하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캠퍼스 혁신을 통해 미래 교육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있는 서울대학교는 서울대학교뿐 아니라 국가 고등교육의 미래를 중장기적으로 고민하는 싱크탱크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서울대학교가 바라는 인재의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 교육과정을 성실히 이수하고 학업 능력이 우수한 학생. 학교 생활에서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태도를 보인 학생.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자질을 지닌 학생입니다. 또한 다양한 교육적, 사회적, 문화적 배경과 경험을 지닌 학생이 서울대학교의 일원이 되어 다양한 구성원들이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는 문화가 형성되기를 바라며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심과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공동체의 성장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학생이 서울대학교의 구성원이기를 바랍니다. 서울대학교는 이러한 학생들이 대학에 입학하여 글로벌 융합 인재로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 입학 전형의 주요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 입학 전형의 주요 변경 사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서울대학교의 수능 응시 영역 기준 변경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 정시모집 수능 위주 전형 등에 적용되는 내용으로 관련 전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변경사항을 꼼꼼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서울대학교의 첨단 융합학부가 신설되어 2024학년도부터 신입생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선발 인원 등 구체적인 내용은 논의 중에 있으므로 확정되는 대로 입학본부 홈페이지를 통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안내드리는 모집 인원 등에는 첨단 융합학부의 모집 인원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므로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수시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사회통합전형, 정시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농어촌 전형이 신설되었으며 정시모집 일부 모집 단위에는 과학탐구 투과목 응시에 따른 조정 점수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각각의 사항에 대해서는 뒤에서 보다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 입학 전형의 기본 틀을 먼저 살펴보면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는 정원 내 전형으로 수시 모집에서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 기회균형 특별전형 사회통합 전형을, 정시 모집에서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을 운영합니다. 이때 수시 모집은 실기 위주 전형으로 운영되는 음악대학 피아노과, 관현악과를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운영되며 정시 모집은 수능 위주 전형으로 운영됩니다. 정원 외 전형으로는 정시 모집에서 기회균형 특별 전형이 운영되며 해당 전형을 통해 농어촌 학생, 저소득 학생, 특수교육 대상자와 북한 이탈 주민을 선발합니다. 다음은 전형별 모집 인원입니다. 서울대학교는 올해 정원 내 전형으로 모두 3,284명을 선발하며 수시 모집에서 2,029명, 정시 모집에서 1,255명을 선발합니다. 정원 외 전형은 정시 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농어촌 전형에서 82명, 저소득 전형에서 88명, 특수교육 북한 이탈 전형에서 18명 이내로 총 188명 이내의 학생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 하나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은 2024년 2월 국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중 소속 고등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각 학교별 2명 이내의 인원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은 다단계 전형으로 운영되며 1단계에서 서류평가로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70과 면접 30의 점수를 합산합니다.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은 전 모집 단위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앞서 안내드린 바와 같이 올해부터 지역균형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응시 영역 기준이 변경되었습니다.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에 지원하는 학생은 변경된 응시 영역 기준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부터 변경되는 2024학년도 모집 단위별 수능 응시 영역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능 응시 영역 기준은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과 수시모집 일반 전형의 미술대학, 사범대학 체육교육과, 그리고 정시모집에 지원하는 경우 적용됩니다. 따라서 해당 전형에 지원하는 학생은 본인이 지원하는 모집 단위의 수능 응시 영역 기준을 반드시 충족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으로 수능 응시 영역 기준 유형 1에 해당하는 인문대학에 지원하는 학생이라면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탐구 과목과 함께 제2외국어 및 한문을 반드시 응시하여야 합니다. 만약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으로 수능 응시 영역 기준 유형 2에 해당하는 공과대학에 지원하는 학생이라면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탐구를 선택할 때 수학에서 기하나 미적분 중 하나를 택해야 하며 탐구에서는 과학탐구 중 두 과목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2024학년도부터 수능 응시 영역 기준 유형 2가 유형 2-1과 유형 2-2로 구분되며 각 유형에 따라 물리학과 화학 과목의 필수 응시 기준이 상이하므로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모집 단위가 어느 유형에 해당되는 모집 단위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유형 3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탐구 과목에 응시하여야 하며 이때 탐구 과목은 사회탐구, 과학탐구 구분 없이 두 과목을 선택하여 응시하면 됩니다. 이 중에서 수능 응시 영역 기준 유형 2의 과학탐구 영역 응시 기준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유형 2-1과 2-2 모두 수능과학 탐구 영역 응시 기준에서 1+1 응시 조합을 허용합니다. 따라서 지원자는 1+1, 1+2, 2+2 세 개의 조합 중 선택하여 응시할 수 있습니다. 단, 이때 동일 분야의 1+2 조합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둘째, 수능 응시 영역 기준 2-1에 해당하는 모집 단위에 지원하는 지원자는 과학탐구 영역에서 물리학 1, 물리학 2, 화학 1, 화학 2 중 한 개 과목 이상을 반드시 포함하여 선택하여야 합니다.
이때 물리학 1, 화학 1, 화학 1, 생명과학 2와 같은 조합이 가능하지만 물리학 1, 물리학 2와 같이 동일 분야의 1+2 조합이나 생명과학 1, 지구과학 2와 같이 물리학, 화학 과목이 포함되지 않은 응시 조합은 인정하지 않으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안내해드린 내용을 포함하여 지원하고자 하는 모집 단위의 수능 응시 영역 기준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은 서류 기반 면접을 실시합니다. 서류 기반 면접은 복수의 면접위원이 지원자 한 명에 대해 제출 서류 내용을 확인하고 기본적인 학업 소양을 평가하는 면접입니다. 면접 시간은 10분 내로 주어지며 의과대학은 면접 방법과 시간이 상이하므로 자세한 내용은 수시모집 안내에 나와 있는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균형 전형의 서류 기반 면접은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하므로 본인의 경험과 생각을 진솔하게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평소 진정성 있는 태도로 학교 생활에 충실히 임해왔다면 자신감 있게 면접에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수시모집 일반 전형입니다. 수시모집 일반 전형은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또는 졸업자, 법령에 의하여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는 누구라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수시모집 일반 전형은 단계별 전형을 실시하며 서류평가와 면접 및 구술고사를 통해 학생을 선발합니다. 단과대학에 따라서는 교직적성, 인성면접, 실기평가 등의 전형 요소를 활용하여 선발하기도 합니다. 모집 단위별 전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술대학, 사범대학, 음악대학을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는 서류평가를 통해 모집 인원의 2배수 인원을 1단계 합격자로 선발합니다. 1단계 합격자는 2단계에서 면접 및 구술고사를 치르게 되며 최종 합격자는 1단계 성적 100, 면접 및 구술고사 100의 점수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미술대학은 디자인과만 수시모집 일반 전형에서 선발하며 별도의 실기평가 없이 1단계 서류평가로 모집 인원의 2배수 인원을 선발하고 2단계에서 면접 및 구술고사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사범대학은 서류평가를 통해 모집 인원의 2배수 인원을 1단계 합격자로 선발하며 2단계에서 면접 및 구술고사와 교직적성 인성면접을 실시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1단계 성적 100, 면접 및 구술고사 60, 교직적성 인성면접 40의 점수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음악대학 국악과는 서류평가와 1단계 실기평가를 통해 모집 인원의 2.5배수 인원을 1단계 합격자로 선발하며 2단계에서 면접 및 구술고사와 2단계 실기평가를 실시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1단계 성적 50, 면접 및 구술고사 10, 2단계 실기평가 40의 점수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수시모집 일반 전형에서는 미술대학과 사범대학 체육교육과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두 모집 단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탐구 영역 등급 충족 인정 기준이 다르므로 본인이 지원하는 모집 단위의 기준을 꼼꼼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두 모집 단위에 지원할 경우 수능 응시 영역 기준을 반드시 충족하여야 하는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시모집 일반 전형은 미술대학과 사범대학, 체육교육과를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원자의 수능 응시 여부도 고려하지 않습니다. 수시모집 일반 전형에서는 제시문을 활용한 면접 및 구술고사를 실시합니다. 면접 및 구술고사는 복수의 면접위원이 지원자 1인에 대해 미리 준비된 제시문과 질문을 바탕으로 지원자의 학업 능력을 평가합니다. 면접 시간은 15분 내외이며 30분 또는 45분의 답변 준비 시간이 주어집니다. 다만 모집 단위에 따라 평가 방법과 평가 시간이 상이한 곳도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제시문 활용 면접은 단순히 문제의 답만 확인하는 면접이 아니라 지원자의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확인하고자 하는 면접입니다. 단기간에 준비할 수 있는 면접 방식이 아니므로 3년간의 고교 생활을 통해 발표나 토론 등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질문하고 사고하는 능력을 길러두시기 바랍니다. 서울대학교 입학본부 웹진 아로리에서는 면접에 관한 선배들의 이야기를 더 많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시모집 일반 전형의 면접 및 구술고사는 모집 단위에 따라 면접 평가 내용, 답변 준비 시간, 면접 시간이 다르므로 2024학년도 대학 신입학생 수시모집 안내를 통해 지원하는 모집 단위의 면접 평가 내용, 답변 준비 시간, 면접 시간을 확인하여야 합니다. 과거 면접 및 구술고사에서 활용되었던 제시문은 입학본부 홈페이지와 웹진 아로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서울대학교 면접 및 구술고사의 제시문은 모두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출제되며 이때 출제 범위는 과학의 경우 2 수준까지입니다. 음악대학 피아노과와 관현악과는 수시모집 일반 전형에서 실기 위주 전형으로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1단계 실기평가를 통해 모집 인원의 2.5배수 인원을 1단계 합격자로 선발하며 2단계에서 서류평가와 2단계 실기평가를 실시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서류평가 60, 2단계 실기평가 40의 점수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다음으로 수시모집 내 특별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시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사회통합 전형은 농어촌 학생, 저소득 학생, 국가보훈 대상자, 서해 5도 학생, 자립지원 대상 아동, 농생명 계열 고교 졸업 예정자가 지원할 수 있는 전형으로 지원 자격에 제한이 있습니다. 기회균형 특별전형 사회통합전형은 단계별 전형을 실시하며 서류평가와 면접을 통해 학생을 선발합니다. 미술대학과 음악대학은 실기평가도 전형 요소로 활용하여 선발합니다. 모집 단위별 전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술대학, 음악대학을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는 서류평가를 통해 모집 인원의 2배수 인원을 1단계 합격자로 선발합니다. 1단계 합격자는 2단계에서 면접을 치르게 되며 최종 합격자는 1단계 성적 70, 면접 30의 점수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미술대학은 서류평가를 통해 모집 인원의 3배수 인원을 1단계 합격자로 선발합니다. 디자인과를 제외한 4개 모집 단위에서는 2단계에서 실기평가와 면접을 실시하며 최종 합격자는 1단계 성적 40, 실기 30, 면접 30의 점수를 합산하여 선발하며 디자인과는 2단계에서 면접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음악대학은 서류평가를 통해 모집 인원의 2배수 인원을 1단계 합격자로 선발하며 2단계에서 실기평가와 면접을 실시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1단계 성적 50, 실기평가 40, 면접 10의 점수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 기회균형 특별전형 사회통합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으므로 수능 응시 영역 기준 역시 확인하지 않습니다. 또 수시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사회통합전형은 서류 기반 면접을 실시합니다.
서류 기반 면접은 복수의 면접위원이 지원자 한 명에 대해 제출 서류 내용을 확인하고 기본적인 학업 소양을 평가하는 면접입니다. 면접 시간은 10분 내외로 주어지며 의과대학은 면접 방법과 시간이 상이하므로 자세한 내용은 수시모집 안내에 나와 있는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정시모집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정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은 수능 위주 전형으로 학교장 추천을 받은 학생이 고교별 최대 2명 지원할 수 있으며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과 달리 졸업 예정자뿐 아니라 졸업자도 추천을 받아 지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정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은 전 모집 단위에서 선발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 모집 단위에서만 선발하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은 수능 60점과 교과평가 40점을 합산하여 합격자를 선정하며 의과대학과 치의학대학원 치의학과는 적성인성 면접을 실시하여 결격 여부를 판단합니다. 교과평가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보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정시모집 일반 전형입니다. 다단계 전형으로 운영되는 정시모집 일반 전형은 수능 위주 전형으로 1단계에서 수능 100%로 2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80점과 교과평가 20점을 합산합니다. 이때 사범대학은 교직적성, 인성면접을 실시하여 가산점을 부여하며 수의과대학, 의과대학, 치의학대학원 치의학과는 1단계 합격자를 대상으로 적성, 인성면접을 시행하고 결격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정시모집 일반 전형에서 미술대학과 사범대학 체육교육과, 음악대학은 모집 단위의 특성에 따라 지원자를 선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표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안내한 바와 같이 정시모집에 지원하는 학생은 2024학년도 모집 단위별 수능 응시 영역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따라서 본인이 지원하는 모집 단위의 유형과 수능 응시 영역 기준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정시모집에서는 과학탐구 응시 조합에 따라 조정 점수를 부여합니다. 과학탐구 응시조합에 따른 조정 점수는 수능 응시 영역 기준 유형 2에 해당하는 모집 단위에만 적용되며 과목 응시 조합에 따라 각각 1+2 조합은 3점, 2+2 조합은 5점의 조정 점수가 부여됩니다.
다음은 정시모집 교과 평가 안내입니다. 정시모집 교과평가는 학교생활 기록부의 전체 내용이 아닌 교과 학습 발달 상황만을 평가에 반영한다는 점에서 수시모집의 서류평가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정시모집 교과평가는 다음과 같은 항목을 평가에 반영합니다. 첫 번째로 학교생활기록부 교과학습 발달 상황 내 교과목 이수 현황을 참고하여 과목별 위계에 따라 선택 과목을 적극적으로 이수하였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교과 성취도는 학교생활기록부 교과학습 발달 상황 내 교과목 학업 성적을 보고 성취도의 우수성을 평가합니다. 이때 단순히 등급의 수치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과목 수준, 수강자 수, 원점수, 평균, 표준 편차, 성취도별 분포 비율 등 주어진 정보를 모두 활용하여 학생의 실질적인 학업 능력을 검증합니다. 마지막으로 교과 학업 수행과 관련해서는 학교생활 기록부 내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통해 해당 과목에서 어떠한 내용을 학습했고 수업 참여도는 어떠하였는지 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정시모집 교과평가에서는 이러한 항목들을 종합하여 판단한 뒤 ABC 중 한 등급을 부여합니다. A등급은 과목 이수 내역이나 교과 성취도, 수업 충실도가 모두 고르게 우수한 경우에 부여할 수 있습니다. 교과 등급만으로 학생의 우수성을 판단하지 않으므로 과목 성취도뿐 아니라 과목 이수 내역, 수업 충실도 등이 모두 고르게 충족된 경우 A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면 C등급은 학교생활 충실도 및 성취도가 현저히 부족하여 고교 생활을 충실히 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경우에 부여할 수 있는 등급입니다. 그 외 일반적인 수준의 학업 수행 능력과 태도가 확인되는 경우에 B등급을 부여합니다. 정시모집 교과평가는 두 명의 평가자가 독립평가 후 등급의 조합에 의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점수화됩니다. 정시모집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의 교과평가 배점이 상이하므로 각 전형별로 점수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시모집 교과평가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발표되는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 대학 신입학생 정시모집 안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정시모집 정원 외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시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농어촌 전형과 저소득 전형은 각각 농어촌 학생, 저소득 학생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으로 지원 자격에 제한이 있습니다. 기회균형 특별전형 농어촌 전형과 저소득 전형은 수능 위주 전형으로 미술대학과 사범대학 체육교육과, 음악대학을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사범대학 체육교육과는 단계별 전형을 실시하며 수능 100%로 모집 인원의 3배수에 해당하는 1단계 합격자를 선발하며 2단계에서 실기평가를 실시합니다. 정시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농어촌 전형과 저소득 전형은 수능 위주 전형이지만 미술대학과 음악대학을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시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농어촌 전형, 저소득 전형에서 미술대학과 음악대학은 실기평가와 면접을 실시하며 모집 단위별로 전형 요소에 따른 배점이 상이하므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미술대학과 음악대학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정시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특수교육 북한이탈 전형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운영합니다. 기회균형 특별전형 특수교육 북한이탈 전형은 특수교육 대상자와 북한 이탈 주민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으로 서류평가 60과 면접 40의 비율로 결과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해당 전형의 지원자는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응시해야 하고 서울대학교에서 정한 모집 단위별 수능 응시 영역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단, 음악대학 지원자는 수능에 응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정시모집 기회균형 특별전형 특수교육 북한이탈 전형 면접은 서류 기반 면접으로 실시됩니다. 복수의 면접위원이 지원자 한 명에 대해 제출 서류 내용을 확인하고 기본적인 학업 소양을 평가하며 면접 시간은 10분 내로 주어집니다. 지금까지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 대학 신입학생 입학 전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보다 세부적인 내용은 서울대학교 입학본부 홈페이지에 2024학년도 서울대학교 대학 신입학생 입학전형 안내와 2024학년도 대학 신입학생 수시모집 안내, 추후 발표되는 2024학년도 대학 신입학생 정시모집 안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